예수님과 유대인들은 서로 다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들은 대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어떤 목적을 향해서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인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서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다른 목적을 갖고 있지요. 어떤 목적을 향해서 유대인들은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를 죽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그들은 지금 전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땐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유대인들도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길이었고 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땅히 가야 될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목적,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목적은 오로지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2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과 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무리에게 잡혀 오셨습니다. 그래서 안나스의 집으로 먼저 갔고 그 다음에 가야바의 집으로 가지요. 밤새도록 신문을 받으면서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밤새도록 그렇게 신문을 당하시다가 이제는 이들이 예수님을 끌고서 빌라도가 있는 법정으로, 관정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 이때가 언제입니까? 새벽이었습니다. 새벽에 예수님을 끌고서 재판을 받겠다고 빌라도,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갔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재판을 새벽에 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세상에 어느 법정에도 없지요. 근데 이 정도로 굉장한 문제를 일으켰고 정치적으로 빌라도에게 압력을 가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지금 다 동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조금 전에 읽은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유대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않고 유월절 잔치 음식을 먹기 위해서 로마 사람들이 있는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참 마음이 좀 이상하기도 하고 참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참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더럽힘을 받지 않기 위해서. 유대인들 그렇게 말하죠. 우리가 더럽힘을 받지 않기 위해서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고자 해서 그래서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이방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들의 가증스러움과 가식적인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아주 가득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율법 규정, 음식 규정, 이것을 자신들은 지켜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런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 하나님의 모습은 사라져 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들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만 이 가운데 무엇이 남았습니까? 이들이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 이들의 탐욕과 거짓만이 지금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하지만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해서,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29절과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있는 그 법정 안으로, 관정 안으로 들어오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죠. 유대인의 관례를 알고 있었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빌라도는 관정 밖으로 나가죠. 이제 재판을 행하는 관정 안에 있다가 관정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를 끌고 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지요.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행악자, 행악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행악을 저질렀는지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지요. 그냥 말합니다. 행악자다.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이 사람을 당신에게 데려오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행악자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함에도 총독 빌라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종교적인 문제로 예수님을 자신에게 데려왔다고 하는 것을 빌라도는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재판을 맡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말하지요. 예수를 데려가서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이렇게 답을 하지요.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 속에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왔는가 하는 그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죽이고자 빌라도에게 데려왔던 것이죠. 어떤 위협을 가하고 매를 때리고 놓아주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예수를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왜 죽이려 합니까? 그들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미얀마의 사태가 심각하죠. 쿠데타가 일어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죽고 있습니다. 유엔과 여러 나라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지만 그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그것을 들은 채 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정말 우리는 광주 사태도 생각이 나고 참 여러 가지 착잡한 마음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다녀왔던 곳이기 때문에, 또 김문수 선교사님이 선교하는 곳이기 때문에 더 심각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력의 힘은 그렇습니다. 그 권력을 잡기 위해서 어린이들까지 무차별적으로 그렇게 사격하고 죽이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권력은 무엇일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권력은 무엇일까? 근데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멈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참으로 무서운 것이죠. 지금 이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를 일으킨 이 군부 세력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정권을 계속해서 갖고 있겠다는 거죠. 너희들은 조용해라, 우리 말 들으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가운데에서 거짓과 폭력과 살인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온 유대인들, 이 두 사람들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어찌 보면 같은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권력을 위해서, 그들이 가진 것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인권들, 생명, 그것을 귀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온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지요. 이들은 폭력을 행하고 있지만 이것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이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지만 진실이 아니었죠.
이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그 자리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재판에 관여하기 싫어했지요. 예수님을 존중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유대인 내부의 일에 관여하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압박을 이 총독 빌라도도 이겨나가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소요를 일으키거나 또 로마의 이상한 보고를 하게 되면 자신의 정치 생명에 위태한 일이 닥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못해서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33절과 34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가장 먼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마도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고발하면서 이 사람이 자신을 왕이라고 말한다, 아마 그렇게 고발을 했겠죠. 이 문제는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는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왕이라고? 빌라도는 자신이 통치하는 지역에 로마 황제에게 대항하는 세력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가장 먼저 하는 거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이것은 내가 스스로 생각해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한 말이기 때문에 내가 질문하는 것이냐, 그렇게 빌라도에게 되묻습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계속해서 질문을 하지요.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자, 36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죠. 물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지금 예수님은 너희가 보는, 너 빌라도가 보는 이 땅 가운데 있는 세상, 이 세상과는 다른 세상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이해를 했을까요? 이해하지 못했겠지요. 무슨 말인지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에 적어도 그는 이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아, 예수가 위험한 인물이 아니구나, 로마 제국에 대해서 위험한 인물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직감했겠지요. 그래서 빌라도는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내가 왕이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는데요. 37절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서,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진리에 대해서 증언한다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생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구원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진리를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 의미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렇게 말하지요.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유월절이면 내가 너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는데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유대인들은 거절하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소서. 예수를 놓아주는 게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이들은 외칩니다. 여러분, 바라바가 어떤 인물입니까? 강도짓을 했던 자고 살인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를 예수 대신 놓아달라고 유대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목적은 한 가지밖에 없지요. 예수를 죽이는 것. 오로지 그 목적밖에 없었습니다. 강도와 살인을 저지른 바라바가 죽든지 노임을 받든지 이들에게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군중들을 동원해 소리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계속해서 빌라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자신했습니다. 자신은 율법의 전문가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그렇게 착각을 했지요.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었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신앙에 대한 오만함은 사람을 저 나락으로 떨어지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겸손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제 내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우리는 저 밑으로 떨어지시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볼 수밖에 없고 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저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동안 해왔던 수많은 예배, 기도, 말씀이 있는 것, 그것으로 됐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순간에 멈춰버린 그 순간에 우리는 저 나락으로, 신앙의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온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만 그랬습니까? 역사 가운데 보면 수많은 이렇게 잘못을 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자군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 그들도 그랬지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고 있다. 하지만 실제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히틀러에 동조했던 독일의 루터파에 속했던 교회들, 그 사람들, 그들도 믿고 있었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지만 그 자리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오직 자신들의 목적과 이기적인 야망만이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을 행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믿음에 대한 오만함, 신앙에 대한 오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또 사람들 앞에서 겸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동안 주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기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겸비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은 모두 죄인입니다. 하나님, 수많은 잘못과 또 어둠의 생각들을 가지고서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셨고 그 빛을 비춰주셨고, 그래서 그 빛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환하게 바꾸고서 그 주님을 따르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여, 서로가 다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삶 가운데 많은 아픔과 어둠의 시간들이 몰려온 분도 계시고 밝음 가운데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의 마음으로, 주의 성령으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믿음 가운데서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과 가정을 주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잘못된 생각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서 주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늘 기도하면서 겸비한 마음으로 신앙 안에서 늘 승리하며 기쁨 가운데 살고자 하는 오늘 이 새벽 기도에 참여한 모든 성도님들 위해, 그 가정 위에, 또 우리 이촌동교회 위에, 또 고통 중에 있는 미얀마 시민들과 그 교회들 위에, 또 선교사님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